자, 안녕하십니까.
자, 일곱 시에서 다섯 시, 다섯 시 로딩 형들 다섯 시, 다섯 시로 일단 모여주세요.
하이르.
열두 시는 같이 대기.
어, 지금 알트 없어. 알트 내일 와.
열두 시는 나오면
아니, 우리도 지금 존나 세져가지고 다 세졌어 지금.
이거 랭 남.
너무 안 나을 거야.
밀어 밀어 이거 그대로 밀어.
너무 안 나을 거야.
쭉 나와봐 쭉 나와봐.
아, 밀어도 돼, 밀어도.
오케이 오케이, 밀어봐 밀어봐.
어 밀어 밀어 밀어.
뒷라인만 조심해. 뒤에 물리는 거.
안전지대까지 밀어. 다섯 시까지 애들 밀린다.
다섯 시까지 쭉 밀 거야? 나와, 나와.
음, 확인. 근데 우리 지금 대기하고 있는 게 다이아 지금 출금 중이라 그래요. 우리 복구비 싹 다 나눠 받고 쟁 이어갑시다. 알트가 또 계속 지원해준다고 하니까 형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좀 답답해도. 수삼이 형 충성. 아니 형 이 대 일인데 먼저 치시죠. 수삼이 형 거기 많이 세졌잖아요 지금. 시원하게 먼저 때려주시죠. 우리는 복구비 다 나눈 다음에 우리가 먼저 칠게. 잠시만요 형님들. 자 형들 멘트 할게요. 우리 알트 군주님께서 또 지원을 시원하게 해주기로 했습니다. 원 플러스 원으로 지원해준다 해서 제가 지금 삼백만 다이아 충전 맡겼고요. 총 육백만 다이아로 신화도전 가도록 하겠습니다. 괴물. 자, 그 다음에 낮에 테쿤이 형 신화 탈 것 갑니다. 여러분들 추가 충전 들어가고요. 그것 또한 알트가 또 원 플러스 원으로 지원합니다. 그 다음 길몽이 형까지 가지 않겠습니까?
아,
잠깐만, 길몽이 형도 할 거야? 괜...
길몽이 무시하냐?
아니 괜찮, 괜찮은가 해서. 아니 진짜로.
우레야?
아니 나 걱정돼서 그래 그냥 진짜.
도라이냐?
<laughs>
참 어이가 없네 진짜.
자 여러분들 신화 갑니다.
너무 좋고.
지금 일단 충전은 하고 있어. 아니야, 충전만 해도 충전하는데 많이 걸릴 것 같아서 바로는 못하고 내일 오후 중에 할 것 같아.
다섯 시 신현이래요.
신화, 신화 일단 올라와봐.
자 진짜 여러분들 크게 마음먹고 지원해준 우리 알트 너무 감사합니다. 알트가 무려 삼백만 다이아 지원. 여러분들 네, 원 플러스 원으로 지원을 해준다 해서 자 삼백만 다이아 그냥 시원하게. 이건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들. 그냥 알트가 또 용기를 실어줬기 때문에 시원하게 육백만 충전해 가보겠습니다. 우리 알트 동생이지만 충성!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진짜 길드를 위해, 승리를 위해
네.
아, 메인, 메인 빼고 그냥 바로 들어가요.
다이아 충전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
피씨방 안으로.
백십만 갈게요.
괴물의 백십만.
어,
나도 나름대로의 큰 결심을 했지만 알트가 말도 안 되는 거지 이거는. 원 플러스 원이 형. 지금 이 멘트 한 번에 알트는 거의 이억을 쓴 거야 형들. 진짜로 우리 그냥 여기 이기는 걸 위해서 진짜 이억을 박은 거야. 이억, 이억 넘게 쓰는 거야.
알려드릴 거예요.
우리 형들 내심 알트 찬스 기대했다고?
죽으면 안 던지면 대기해요, 형들.
네, 죽으시.
알트 찬스를 내심 기대한 것보다, 아니 물론 제 입장에선 고맙죠.
네, 그리고 물약도 감사하도록 할 겁니다.
근데 저는 도움을 받으면서도 알트가 너무 많이 쓰는 게 아닌가. 물론 제가 곱창할 건 아니겠지만 당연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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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리고 알트가 먼저 멘트를 하니까 알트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사실 저는 이렇게 급하게 갈 생각도 없었어요.
음.
근데 알트도 이렇게 지원해줄 만큼 열정적인데 제가 그거에 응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이게 여러분들 그것만 알아주세요.
우와,
저도 큰 결심을 한 겁니다. 알트도 너무나도 이제 크게 지원을 해주는 거지만 저도 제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큰 결심이라는 거. 지금까지 내가 뱀피를 하면서 육백십이만 개의 다이아를 소비를 했는데 육백만을 더 충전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무슨 일이에요?
저거 근데 눈 있으면 다 알 수 있잖아.
나 형상장판 지금 풀이야, 형들.
<laughs>
근데 초월이 안 돼있지.
너 이초월, 이초월 몇 개냐?
이일일. 나 이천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나, 내가 중복도 한 마리가 있긴 해 지금.
일,
그러니까 신화 재료가 하나 있어.
일초월은 몇 개야?
근데 장판이 많아서.
일초월, 일초월 두 개에 이초월 한 개.
근데 어차피 육백만이면은 너 그 그냥 이초월 다 박아도 신한 신트 풀로 확정일걸? <laughs>
근데 몰라.
어.
와, 근데 육백만 진짜 썰었다.
어 지금 계속 충전하고 있는데 모르겠, 좀 고민 중이야. 그 사실 지금 시간에 뽑으면 거의도 알트가 지원해주고 내 뱀피르 역대급 컨텐츠인데 스타트를 끊는 사람이 계속 메스 보내고 보내고 하면 돼. 그러면 형들은 이제 어? 계속 뽑기만 계속 봐야 되는겨. 어? 천팔백만 다이아 뽑기입니다. 우레 육백만, 테콘 육백만, 길몽 육백만 다이아. 그거만 <laughs> 천팔백만 다이아 뽑기. 씨발 레전드 간다. 어? 아 씨발. 아, 아 물량이 보내주세요. 쓰레기 쓰레기. 딜 좀만 더 봤으면 우리 거였는데 존나 아쉽다 형들 진짜. 아, 일단 싸움도 싸움인데 형들 빨리 출첵해줘. 이까지 싸운 사람들 빨리 출첵하자. 우리 너무 고생했다 형님들. 고생 많았습니다 진짜. 근데 형들 하나 확실한 거는 쟤네도 존나 많이 썼고 여러분들, 그 다음에 알트가 또 지원도 나오고 하니까 형들 우리 그리고 늘 늘상 원했잖아. 우리가 이렇게 좀 재밌게 그거 하는 거를 빡쟁하는 걸 늘상 원했잖아 형들. 와, 쟁 딱 끝나니까 다이아 충전 다 됐네. 이제 이십 개 정도밖에 안 남았네. 거의 충전 다 했다 이거. 고생했다.
조만간이다 이슈야. 수삼형 고생했어요. 자, 형님들 일단 오늘 저도 깔끔하게 여기서 마무리하고 그러면 오중에 와서 우리 뱀피르 뽑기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다시 한번 지원해준 알트 감사하고요. 다섯 시간 뒤에 오, 올게요 여러분들.